두피 문신 업체를 알아보실 때 시술 회차에 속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트락 본점실장 지아나입니다. 두피 문신을 받으려고 두피 문신 업체를 고르다 보면 고객 한 명당 진행하는 시술 회차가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술 횟수가 적은 곳과 많은 곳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 많은 곳은 팔 회, 심지어는 십 회까지도 시술하는 곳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과연 여러 번 시술해주는 곳이 좋은 업체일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 않은지 도트락에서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여러 회차로 시술해준다고 강조할수록 시술 능력이 부족한 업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술자가 미숙해서 자신감이 부족할수록 적절한 깊이에 한 번에 도팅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 잉크가 두피에서 발색되지 않아 다음번 시술 시 도트가 남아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다음 회차에서도 같은 위치에 동일한 시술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까지일까요? 도트가 남을 때까지, 충분한 어둡기가 표현될 때까지입니다. 또한 SMP 시술 시 이 회차 시술 이후부터는 전체를 균일한 톤으로 맞추는 톤 작업이 함께 들어가는데요. 시술 능력이 떨어질 경우 이 톤 작업이 한 번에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어두운 곳과 밝은 곳에 경계가 생기기도 하고 자꾸만 색이 얼룩덜룩해지는데 이것을 커버하기 위해 여러 회차를 소비하게 되죠. 시술을 받는 고객님들은 이러한 사실은 알지 못한 채 샵에 아주 여러 차례 방문하시게 됩니다. 두 번째로 두피 면적당 도트의 수가 많이 들어갈수록 자연스러움이 떨어집니다. SMP 시술은 두피에 모근처럼 보이는 도트를 촘촘하게 찍어 머리숱이 실제보다 많아 보이도록 착시 효과를 주어야 하지만 지나치게 많은 수의 도트는 두피의 살색을 살리지 못합니다. 두피의 색이 감추어질수록 각각의 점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면처럼 보이게 되고 이것은 입체감이 떨어지는 낮은 퀄리티의 시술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니들로 색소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주입할수록 두피 속에 과도한 색소가 누적됩니다. 시술 직후에는 티가 안 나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해가 지날수록 두피에 푸른빛이 돌거나 얼룩이 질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도 모르게 풍성해지고 싶었던 고객님들의 바람과는 다르게 부자연스러운 결과물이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연히 여러 번 많이 시술할수록 고객님의 두피에 과도한 손상이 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스엠피가 통증이 적고 간편한 시술이지만 니들을 사용해 색소를 주입하기 때문에 두피에 발생하는 일시적인 자극은 불가피합니다. 일반적인 에스엠피의 경우 두피 건강에 해를 끼치지 않지만 시술자의 역량 부족으로 인한 과도한 시술은 고객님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두피 손상과 통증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최근 들어 수많은 두피 문신 업체가 생기고 있는데요. 두피 문신을 알아볼 때 시술 회차에 현혹되지 않으셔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에스엠피가 수년 그리고 수십 년에 걸친 여러분의 탈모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시술인 만큼 속 시원한 고민 해결을 위해 좋은 업체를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